안녕하세요. 숲속의 통나무 아저씨 쿠니입니다. 보시는 이 집은 이천삼 년에 지어져서 이십 년이 지난 통나무 주택입니다. 그때 당시 싱글로 지붕을 시공을 했었고, 싱글의 수명을 십오 년에서 십팔 년 정도 보면은 지금 이십 년이 지났으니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아, 지붕을 지금 재시공할 때, 아, 이분께서 또 저를 찾아주셨습니다. 만약 이 지붕을 그냥 방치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 싱글에 붙은 돌가루가 떨어지고 싱글이 자외선에 경화가 되어서 갈라지고 조각이 나서 결국은 아, 지붕 속으로 수분이 침투해서 서까래가 썩어서 보시는 그림처럼 이렇게 되겠죠. 아스팔트 싱글 위에 재시공할 수 있는 방법은 싱글로 두세 번 덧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수명이 짧으니까 징크로 시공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만약 본인이 오십 대 이상이라고 하신다면 생전에 다시 지붕을 손댈 일은 없을 겁니다. 징크로 시공을 하신다면. 지붕 공사 전에 집 전체를 한번 살펴보니 아, 데크도 관리가 안 되어서 다 썩어 있고, 썩어 있어서 다시 재시공하기로 했고, 거실 한쪽에 붙어있는 렉산은 별로 쓸모가 없어서 조금 더 길게 거실의 좌우에 각각 비가림 지붕을 설치해서 밖에서 요긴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로 합니다. 도리가 지붕보다 많이 노출되어서 재단을 해서 잘라냅니다. 거실 오른쪽에 비가림 지붕이 다 끝나고 앞쪽에 비가림 지붕 골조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조그만 현관 지붕까지 거의 다 끝나고 용마루를 덮고
이렇게 안전장비 없이 이렇게 일하는 거 다 걸리는데.
거의 다 마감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소질이 엄청 많아. 특히 용마루 마감에. <laughs> 이렇게 해서 지붕 공사가 이제 거의 다 끝났고, 아, 다 완공이 되었네요. 데크 이십 평 재시공하고, 아, 양쪽에 비가림 지붕, 네, 두 군데를 다 완공을 했습니다. 이쪽은 이제 뒤쪽이고요. 아, 요거는 이제 공사 전, 요거는 후, before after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십시오.